안녕하세요. 신축 전문 부동산 도건부동산의 대표 공인중개사 박도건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인천 서구 불로동에 나와 있는 집이고요. 그리고 방 3개, 화장실 2개, 그리고 무려 엄청나게 큰 테라스까지 있는 그런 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현재 월세로 나와 있는 집이고요. 보증금 1000만원에 월세 110만원, 아주 저렴한 가격에 테라스 있는 집을 거주하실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제가 다시 한번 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네, 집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신발장 공간이에요. 이쪽 좌측으로 신발장 시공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그리고 바닥 띄움 시공되어 있고, 조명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우측에는 템바보드로 시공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여기 일괄소등 스위치 시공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 중문, 네, 중문 화이트 색상의 아주 깔끔한 삼연동 중문 시공되어 있고요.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하나씩 볼까요? 네, 바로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곳이 주방이네요. 바로 주방이고, 이쪽 우측으로 거실이 같이 되어 있는 그런 구조네요. 그럼 주방 먼저 살펴보면 이쪽이 냉장고장 보이고, 냉장고 위쪽으로 수납 공간 보이고, 그리고 인덕션 옵션으로 되어 있고, 이쪽에 식기세척기까지 옵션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거위목 수전 시공되어 있고, 그리고 사각 싱크볼 깊은 걸로 시공되어 있어서 뭐 설거지 많이 쌓여도 다 커버할 수 있는 그런 크기의 싱크볼 되겠고요. 그리고 주방 환기창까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이네요. 거실에 보면 여기 실링팬 시공되어 있고, 라인 조명으로 메인등 없이 라인 조명으로만 다 시공되어 있고, 그리고 간접등 시공되어 있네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그리고 전열 교환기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는 특이하게 양창 구조로 되어 있네요. 이쪽으로 되어 있고 이쪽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거실이 답답하지 않고 굉장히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그런 집이겠네요. 이렇게 이쪽이 소파 자리 쪽에서 바라보는 거실. 그러면 테라스 쪽 한번 나가볼까요?
와, 테라스 굉장히 넓습니다, 여러분. 이쪽에서 뭐 바베큐 파티해도 되고, 아이들 물놀이 할 수 있게 수영장 만들어도 되고, 아, 좋네요. 그리고 사방에 막힌 곳 없이 뻥 뚫려 있고요. 아우, 좋네요. 그러면 다시 거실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 주방을 지나 이쪽으로 가면 좌측이 화장실, 작은 방, 작은 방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작은 방 먼저 볼까요? 이쪽 작은 방에 베란다가 있는 방이네요. 저쪽 베란다 쪽에 뭐 세탁기나 건조기 이런 거 쓰시면 될 것 같고, 뭐 사이즈도 적당합니다. 그리고 이쪽 두 번째 작은 방, 두 번째 작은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까지 시공되어 있네요. 그리고 메인 화장실 한번 볼까요? 메인 화장실 좋네요. 거울장이 와이드형으로 해서 굉장히 길게 뻗은 장이고, 그리고 금색 액세서리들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럽네요. 자, 이제 안방 쪽 한번 가볼까요? 여기 안방 들어가는데 이렇게 예쁜 파우더 룸까지는 아니지만 파우더 여성분들 화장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네요. 화장대. 이쪽 공간도 상당히 넓어서 여러 가지 화장품 많으신 분들도 다 놓고 쓰시기에는 충분한 그런 공간이고, 그리고 뒤에 조명이 나오는 예쁜 거울. 아, 오늘 날이 추워서 콧물이 찔찔 나오네요. 자, 그리고 안방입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저 안쪽으로 무드등까지 시공되어 있네요. 저 무드등은 잠잘 때 저것만 켜고 자면 아주 꿀잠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고요. 그리고 저 안방 화장실. 안방 화장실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제일 중요한 환기창 되어 있는 거 보이고, 볼까요? 그리고 여기는 안방에서도 아까 보여드렸던 테라스로 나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쪽으로 가면 거실, 이쪽으로 가면 안방. 그래서 이렇게 다 뱅글뱅글 순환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네요. 아, 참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인천 서구 불로동에 위치한 테라스 있는 집 보여드렸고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1000만원, 월세 110만원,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이렇게 넓은 테라스가 있는 집을 거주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이니까요. 이쪽 인천 서구 쪽이나 뭐 일산, 김포 인근으로 이런 테라스 있는 세대 찾으시는 분들은 얼른 연락 주셔서, 지금 이제 이 한 세대밖에 없거든요. 오셔서 먼저 오시는 분이 아주 계약하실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입니다. 그러니까 빨리 서둘러서 나오셔서 집 보시고 이 좋은 집 먼저 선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신축 전문 부동산 도건부동산의 대표공인중개사 박동원이었고요. 영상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